이십사 강의 일 번입니다. 이십사 강의 일 번은 뇌졸중에 대한 얘기래. 여기에 stroke 나오죠. 뇌, 졸, 증 아니고 중. 음. 뇌 혈관이 막혀서 신체 일부가 마비되는 질환이라는데 여기에는 there are two forms of strokes. 두 가지 형태가 있대. 작은 거랑 큰 거랑. 동영상이 있으니까 일단 동영상 자료를 먼저 보고 왔으면 좋겠어요. 작은 뇌졸중이랑 큰 뇌졸중의 the only difference, 유일한 차이는, 그들 사이에 유일한 차이는 that 이하입니다. 한 개가 어, one is the harbinger of the other. 다른 하나의 전조 증상 혹은 조짐이라는 거. 그러니까 얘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따라 나온다는 거야. 그걸 전조 증상이라고 하죠. 어, 일단 작은 거부터 얘기를 하고 있어. Many years earlier, 수년 전에, 그러니까 그 수년 전이 언제냐면 before a fully fledged stroke developed. 큰 뇌졸중. 그러니까 완전히 성숙한이란 뜻인데 fledge가 원래 새가 깃털이 자라다. 뭐 새의 깃털이 자라다. 뭐 이런 뜻이래. 새, 새의 깃털이 자라다라는 뜻인데 fledged니까 새가 완전히 깃털이 자랐다는 거는 이제 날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거잖아. 그래서 성숙한 혹은 자격을 갖춘 이라는 뜻이 된대. 그래서 완전히 발달한, 그러니까 큰 뇌졸중이 발달하기 전에 몇 년 전에 some of the victims, 환자들은, 원래 희생자 이제 여기서 환자지. 환자들은, 몇몇 환자들은 may get temporary attacks of weakness of the body. 어, 신체가 허약해진대. 근데 일시적으로 허약해지는 거야. 일시적으로 attack이니까 갑자기 급격하게 어 막 너무 힘든 거지. 어, 막 몸도 못 움직이겠고 갑자기 너무 아픈 거야. And these are what are called minor or little strokes. 이것들을 어, 이러한 증상이 이러한 증상이 what are called minor or little strokes. 음, 마이너한 혹은 미약한 작은 뇌졸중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be, P, P 불리는 것. 얘가 뭐라 그랬죠? 선행사를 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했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된다고 했습니다. 음, 이것들이 뭐 이러한 일시적인 급격한 신체적인 허약을 우리는 마이너 혹은 little stroke라고 부르는데 사람들은 어, 사람들은 hears less about them, 이것들에 대해서 little stroke에 대해서 덜 듣는데 잘 듣지 못해. 왜냐하면 it's the big stroke, 뭐거든 which often kill, 사람들을 죽이는 것은 사람들이 뭐 때문에 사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어, 논란의 거리가 되는 거는 큰 뇌졸중이거든. And that is why they talk about uh, they talk of more often. 그리고 그것이 그 이유입니다. They, big stroke들이 큰 stroke에 대해서 큰 stroke들이 be 피피 되는 이유입니다. Big strokes are talked. 거론되는, 더 자주 거론되는, 이야기되어지는 이유입니다. Little strokes occur. 작은 뇌졸중은 일어납니다. In some people, 어떤 사람들한테 일어나면 어, 어떤 사람들한테는 일어나는데 for a number of years, 수년간 일어난대. 아, 잠깐 일어나는 게 아니고 몇 년 동안 계속 지속해서 prior to the development of a big event, big stroke이 생기기 전에, 그러니까 큰 뇌졸중으로 발달하기 전에 계속 병, 경미한 상태로 계속 이렇게 일어난다고. 갑자기 신체가 허약해졌는데 그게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우리는 뭐의 전조 증상이라고 봐야 된다고? Big stroke. The strokes are minor in nature. 음, 뇌졸중은 원래 어, in nature, 원래 본성적으로 in nature 본성적으로 원래 음, 마이너하대. 원래 잠깐 잠깐 일어나는 작은 것들이래. 맞잖아. 혈관이 계속해서 꽉 막혀 있지 않고 어느 순간에 잠깐 막혔다가 다시 뚫렸다가 또 잠깐 막혔다가 뚫렸다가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어, 막히면 그냥 그냥 죽는 거야, 그냥. And of varying intensity. 그리고 강도도 다양하대. 다양한 강도를 가지고 있대. A number of times. 음, 수년 수년간 여러 번. 여기서는 times니까 여러 번. These are missed. 이러한 little stroke들은 경미한 작은 놈들은 놓쳐진대. 사람들이 이런 걸 놓친대. Since the symptoms are so peculiar. 그 증상이 너무도 경미하여서. Peculiar 하면 정말 뭐 미약한, 아니구나. Peculiar 하면 특이한이다. 특이한. 특이한. 너무 특이해서 아, 이거를 겪으면 무조건 뇌졸중이야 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거야. And of varying intensity. 그리고 어떤 사람한테는 엄청 강하게 오고 엄청 아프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냥 음 그냥 조금 아픈데 이 정도로 강도도 굉장히 다양한 거지. It is very important to look for them. 그래서 뭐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야? Look for, look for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들을 찾아내는 것이 결국 little stroke를 계속 찾아내는 거야. Little stroke 왔을 때 우리가 어, 아, 이것들이 지금 음, little stroke의 전조 증상이구나. 내가 평소에 겪지 못하던 그런 뭐 아픔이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 빨리빨리 빨리빨리 병원에 가서 그것을 진단을 받아야 된다는 거야. Since early diagnosis, 여기가 진단. 이른 진단과 management, 관리가, 진단 및 관리가 may prevent the development of a big stroke, 큰 stroke, 그러니까 진짜 큰 뇌졸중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마 막을지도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하는 것은 이런 작은 것을 빨리빨리 찾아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